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크린파파 라디오의 디제이 지니.
디제이 도희입니다.
네, 이 시간에는요, 줄눈과 코팅, 그리고 상판 등등 인테리어 초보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모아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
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소중한 내 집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
자, 그럼 첫 번째 사연을 만나보겠습니다. 줄눈 시공을 잘 마쳤는데 며칠 뒤에 가보니까 군데군데가 부풀어 오른 것처럼 볼록하게 튀어나왔어요. 왜 이런 현상이 생긴 걸까요? 라고 사진과 함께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공기가 찬 것처럼 볼록볼록 이제 튀어나와 있어요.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걸까요?
현장에 따라 뭐 다르겠지만 대부분은 수분이 문제예요. 일단 변기 테두리 부분을 줄눈제로 이렇게 덮어버리는 거잖아요. 아예 테두리 부분에 수분이 좀 남아있거나 아니면 보이지 않게 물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. 수분은 증발하려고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부풀어 오르게 되는 거죠. 방지하기 위해서는 열풍기로 꼭 말려줘야겠죠. 예를 들어서 한 몇 년 산 집, 특히 구옥 같은 경우는 물을 이미 사용했던 공간이기 때문에 물기가 좀 많이 남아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열풍기로 바짝 말리고 시공을 해주셔야 되고, 누수가 눈에 보이지 않게 이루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좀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 소비자분들에게. 어, 저희가 현장을 잘 파악을 하고 열풍기로 바짝 말려서 시공을 해드릴 건데, 어, 눈에 보이지 않는 누수 때문에 이렇게 표면이 울퉁불퉁하게 변할 수가 있다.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한 번은 가서 에이에스는 해드리지만 뭐 두 번, 세 번 계속해서 에이에스를 해드릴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미리 양해를 해주시고 줄눈 시공을 받으셔야 된다. 통화를 하셔서 상담을 해주시던가 아니면 시공 전날에 문자로 보내주셔서 미리 공지를 해드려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잖아요. 이렇게 미리 알려주셔야 됩니다.
줄눈 시공이 이루어지기 전에 현장에 가서 현장 파악을 제대로 한 다음에 현장에 뭐 수분이 많다 아니면 누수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소비자, 고객님들과 소통을 해서 사전에 알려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고객님들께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들이 또 있을까요?
생각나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요. 음, 어떤 고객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. 시공을 하고 한 삼 개월, 삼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변기 테두리 부분이 이 사진처럼 볼록볼록 올라왔다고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래저래 원인을 파악해보니까 음, 고객님께서 줄눈 시공을 하고 바로 변기를 사용하셨더라고요. 이렇게 물을 내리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울룩불룩하게 된 건데, 어, 시공하시는 분들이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소비자분들은 잘 몰라요. 이런 내용에 대해서. 줄눈제 같은 경우에는 뭐 회사마다 다 다르긴 한데 크린파파 줄눈제 기준으로 했을 때 표면이 마르는 시간이 있어요. 표면이 마르는 초기 경화 시간이 평균적으로 다섯 시간이에요. 그래서 다섯 시간 동안은 물을 사용해 주시면 안 돼요. 변기도 사용을 해주시면 안 되고. 이거는 전문가들이 직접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.
좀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 이제 시공자는 사전에 현장 파악을 잘 해서 어, 수분이 남아있는지 누수가 되고 있는지 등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열풍기로 바짝 말리거나 아, 수분이 너무 많다라는 것이 파악이 되면 이제 시공을 좀 자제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겠고, 두 번째로 소비자, 이제 고객님의 입장에서는 어, 초기 경화 시간 이제 크린파파 줄눈제를 기준으로 약 다섯 시간 이제 뭐 변기라든지 이제 물 사용을 자제를 해주시는 게 줄눈의 하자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시공자 분들께서는 사전에 이런 내용들을 소비자분들께 충분히 알려드려서 서로 좀 이해관계가 좀 잘 정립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사연 부풀어 오른 볼록하게 올라온 줄눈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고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희 디제이들과 함께 알찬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
줄눈, 코팅, 상판 연마 등 궁금했던 내용이나 사연들을 댓글 또는 크린파파 카페에 남겨주세요. 그러면 다음 사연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크린파파 라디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